그래서 이 우리 연구의 명확한 독창성과 차별성이 부각이 돼야 됩니다. 특히 혼자 쓴 글들일수록 심사 때나 논문을 읽어보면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맹점들이 보면 우리 연구가 선행연구 대비 어떤 학술적 의의가 있고 독창성이 있고 차별성이 있는지 명확하지가 않아요. 통과된 박사 논문들도 보면 연구 차별성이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심사 때 들어가 보면 교수님들이 이 연구에서 뭘 보려고 하고 학술적 의의가 뭐고 contribution이 뭔지 모르겠다, 도대체 명확하지가 않다, 그렇게 지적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행연구, 자, 이 장의 이론적 배경 및 선행연구 검토에서 명확하게 선행연구를 분석하고 검토해서 쓰겠지만 서론에서도 러프하게 선행연구의 흐름과 한계를 언급해주고 우리 논문에, 우리 연구의 contribution과 학술적 의의가 뭔지 명확하게 부각을 시켜줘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 차별성에 따라서 목적이라는 거는 그러면 차별성에 따라서 구체적으로 어떤 어떤 분석을 하겠다. 그게 연구 목적인 것이죠. 그래서 차별성이 나오면 구체적인 연구 목적 명확하게 어떤 어떤 관점에서 어떤 어떤 분석 프레임워크로 어떤 분석을 하겠다. 연구 목적을 제시해주고, 그리고 연구 목적이 나오면 서론 1장 서론 2절에는 학교에서 뭐 용어의 정의를 하라고 할 수도 있고 범위를 쓰라고 할 수도 있고 뭐 방법론을 쓰라고 할 수도 있지만 포맷이 어떻게 됐든지 간에 목적을 위한 범위와 방법이 기술이 돼줘야 됩니다. 조금만 내려주세요. 그러면 목적을 위한 범위 방법이라는 거는 자, 쭉 내려보세요. 그래서 이것도 처음에 본문을 혼자 하신 분들은 교수님이, 지도 교수님이나 학교에서 뭔가 이 서론부터 좀 써와봐라, 주제를 잡아와봐라, 그리고 뭔가 써와봐라고 하니까 통과된 논문, 선행연구 보고 서론부터 거의 copy and paste 하듯이 몇 개의 논문을 보고 주저리 주저리 써서 가져갑니다. 본문부터 이렇게 쓸 게 아니라 여기 보시다시피 연구 계획 형태로 우리 논문의 전체적인 scheme, 프레임을 이렇게 왁구를 좀 짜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연구 계획서 형태로, 자, 아까 문제 제기, 연구 필요성, 연구 필요성을 위한 명확하게 연구 질문을 던지는 거고, 그 다음에 선행연구의 흐름과 함께, 그 다음에 우리 연구의 contribution, 의의를 써주고 연구 목적, 그 다음에 이제 그 목적을 위한 밑으로 좀 내려가 보면 범위와 방법이 디테일하게 나와줘야 되는 겁니다..